大丈夫だよ。大丈夫大丈夫。
아, 나, 나, 大丈夫です。私はレブですね。
あんた、死にたい？
씨발놈이 그러면 씨발, 야, 개새끼야, 야, 니 한국인이야, 야, 이 씨발놈아, 야. 김치면 씨발놈아, 김치, 김치면 김치 냄새 풍겨, 이 씨발놈아. 어디서 씨발 건방지게 씨발, 어, 김치가 말이야, 어.
아니, 저분이 아직 기분이 안 됐잖아. 사람 보면 반대 선물 밝혀야지.
마, 우리가 남이가. 마, 우리가 남이냐고.
할 말이 없다.
남이지, 그러면.
씨발, 진짜.
마, 이거 되나?
마, 니 그래, 너 내라, 니마. 어, 그래, 마.
오킬 못하는 사람이랑은 상종 안 한다, 아이가.
맞아. 음, 아니야. 니 연막. 뭔데? 나 어떻게 죽이?
아, 나 애들 발자국 소리 한 개도 안 들린다, 지금?
아, 저기로 봤네. 빨리 계단으로 가지 마라.
엘라 죽었어.
그래? 잘했어. 계단 그 뒤쪽에 개구 있어. 엘라 없어. 주변에 없어.
와, 근데 여기
야, 그건 아니다. 야, 진짜 그건. 이발 진짜 에바 참치네. 아, 빨리 가, 아저씨. 쇼부 봐. 저 벽에다가 네가 방금 전 차지. Wow.
Four eliminated.
Wow.
Mission successful.
Wow. 세그라. Wow.
Fifteen seconds left. Ten seconds left. Op four last stop standing.
Nice, nice.
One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죽이느라 시간, 시간 끌었어. 시간 끌었어.
In this zone, you will be Time limit expired.
그래, 이래야지. 아, 그, 나 죽이느라 시간 없었거든.
너 조롱하는 거 봐. 와, 씨발 진짜 핑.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너무 족같네. 하... Nice, nice.
Drone ready.
<laughs> 사두자네. Wow, 에이스 가나요? 이거 mute에 걸리면은 전 아예 화면 꺼매지나.
지지직거려.
Seconds left.
Wow.
One op four remaining.
Wow. 아저씨 나 감동받을라 그래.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아, 아깝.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간다.
미친 새끼. 커버해줘. 위치 확인해, 위치 확인해. 조심해, 움직일 때.
Inserting code.
오케이, 한 놈 다운. 새끼들 진짜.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Yes! Let's see who's nearby.
내 크레모 어디 갔어? 내 크레모아.
Accessing their circuit. Now we're watching you.
Remaining.
응, 수고.
응, 꺼져.
Op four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씨발놈이 진짜. 또 아니었네. 진짜 씨발 이게 spawn kill spawn 새끼들의 현실이라니까. 진짜 존나 kill 안 하면 씨발 못해요 게임을. 미친 새끼들이. 저 새끼 봐봐 씨발 십 kill 했는데 게임에서 졌어. 왜 졌겠어. Spawn kill에 존나 집착하다가 이 새끼들 우리 또 씨발 완전 전력 바뀌어가지고 빙신 돼버렸어.
넌 이미 갇혀있다.
해창에 조용히
전화를 걸어요. 앞에 있어요. 앞에 있어요.
조용히 힘을 지배하네.
아, 저 peeking하고 있어 해창아. Peeking하고 있어. 뭐 하는데?
근데
해창이 아닌데 병신아.
근데 애들한테 다 묻히고 있어.
노답이네.
옷장 씨발 빨리 peeking이나 하고 있어 씨발. Peeking이나 해라 로비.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오.
이대로 클러치 하나요? 옷장 클러치 하면 씨발 내가 인정해줄게. 옷장 인증 이지를 하면서 씨발로마.
인정은 필요 없고 병신.
아, 인정.
빨리 씨발 그럼 인정받고 싶으면 빨리 클러치 하라고 이 개족같은 새끼야.
김기사 같은.
시끄러워. 오케이 못하고 뒤집어봐.
씨발놈이.
저기 두 마리. 걔 말고 한 방패 말고 한 놈 더 있어.
두 명이네 방패.
자,
Op four last stop standing.
장례는 블리치야 병신이라고. 장전해 장전해. 너 네 발밖에 없어.
그렇군.
진짜
열 발, 일곱 발. 느긋하게 느긋하게 네가 이겨.
시간만 끌어도 이기네.
Nice!
Wow.
Friendly victorious.
이겼다.
와.
옷장 씨발 방금 전에 존나 개쌍겼다 진짜.
우리 소령님 엘리트 각이고요.
벌써 소령이야?
<laughs> 유나 너 일단 shotgun보다 라이플로 하는 게 낫겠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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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 튀어.
오.
Nice meme bro.
파괴자인데?
오씨. 와, 나 순간 프로스트 줄 알았어. 야야 온다 온다.
좋았다 나.
너희들 이긴 게 진짜 대단한 거라. 왜냐면 사 대 오 싸움이면.
우리 너 오른쪽에 뒤치기 하면 되겠다.
어딘데?
아 말고 그냥 새그리고. 어.
얘였네?
Nice nice.
Nice shot. 걔 새그리였어 임마.
그리고 아무도.
오오 오.
밖에 창문 밖에 창문 밖에.
아 지랄. 아.
Nice.
그래도 너의 희생으로 땄어. 그건 된 거지 뭐.
야 준아 뛰쳐나가서 왼쪽 그거 뭐냐 옥상 쪽에 있는 거 알지? 거기 있다 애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그래도 좀 피 줄였어. 그래도 좀 피 줄였어.
A 창문에 하나.
빨리 비싼 남자라 하고.
하. 병원이야.
까불지 마.
야, 온다, 온다, 온다.
병원?
Nice.
Nice 민.
Last operator standing.
일 대일이야?
일 대일이야. 설치하려고 간다, 설치하려고 간다, 설치하려고 간다.
세그리가 다. 제발.
드론 굴리네. 저 밖에 있다.
캡틴 세그리.
아, 맞다. 얘 비질이지?
비질의 힘이 발휘할 때다.
야, 잘하면 뒤치기 하는 게 좋겠는데?
와우.
Op four eliminated.
와.
Mission successful.
미쳤다.
와우.
이거는 반사신경 오졌다. 최소한 적게, 그리고 네 몸을 최대한
어, 씨발! 아, 씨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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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씨발.
제발.
Nice shot!
블랙미러 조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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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니, 아, 니 이거 연막 또, 연막 뚫고 보이지?
나 돌진하거나 드론으로 어그로 끌어줘.
Starting shock drone.
내 방패 뒤에서.
Located bomb.
내 방패 뒤에서 싸워. 내 방패 뒤에서 싸워. 내 방패 뒤에서.
야, 누나!
오케이.
드론이, 어- 드론이 뚫었다, 드론이 뚫었다, 뚫었다, 창 뚫었다, 블랙미러 뚫었다.
와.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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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안 오나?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여기 있다.
아비. 어, 거기 있어.
아, 씨발, 연막 들고 있다. 족같네.
그쪽 아니야, 근데 우리.
미나야, 너도 오른쪽에 봐줘. 아, 이런. 왼쪽에, 어, 거기. 미나야, 그냥 왼쪽에 쭉 가가지고 오른쪽에 봐줘. 아, 거기 정면이고, 아니, 올라가서.
야!
계단을 올라가서.
아, 올라가서 하란 말이야?
어, 왼쪽.
세그리, 세그라 defusing 저쪽에, 어, 오케이, 오케이. 잡았네.
Nice shot. 나무 두 통로다, 사방 두 통로다.
쪽으로. 나 세글 쪽으로 진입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글로 가지 말고 어그로 끌지. 아.
Located a bomb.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오케이, 잡았네.
자.
하나 남은 거 미라 일걸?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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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하나 왼쪽 그거. 구석에 있어.
아, 미라, 미라, 맞다.
방화벽 왼쪽. 왼쪽 바로 거기. Nice shot!
Nice, nice, nice.
가지고,
내가 어그로 조쩔었지, 씨발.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무려.
뭐야, 너 뭐 한다고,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조심해라, 창문. 창문 쪽 가벼운 민호야.
오케이. 방편데?
방패 팔 쏘면 돼.
야, 진아 여기 아웃플레이 스팟 있냐?
몰라.
Op four last stop standing.
눈치 있긴 있다. 나이스.
뭐 하나 남았는데?
아, 니기미!
잘 있어.
저런.
어디야?
창문, 창문, 저쪽 창가.
옥상이었어?
아, 아래, 아래다, 아래다. 아래로 내려갔다. 아, nice, nice.
그래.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이거 뭐야? 이거 중기 아니야?
지 씨발놈이.
예, 예.
<coughs> 멋있군.
아, 나도 갑자기 배고프다. 아, 맥날 먹고.
안동에 맥날 있나?
One Op four remaining.
있는데 시내 한복판에 있어, 개 같은.
<laughs> 이십사 시간 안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이십사 시간 안에 개새끼들.
역시 안동.
Op four eliminated.
Nice shot. 어그로 게이드.
Mission successful.
헤헤. 이것이 바로 어그로죠.